일반 상식 퀴즈 삼십 문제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범죄 혐의로 체포나 구속된 피의자가 수사기관의 구속결정이 합당한지를 법원에 다시 판단해달라고 요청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구속적부심. 영혼까지 끌어모은다는 뜻의 줄임말로 주택이나 주식 등에 투자하기 위해 자신의 신용과 소득은 물론 가능한 모든 대출 수단을 총동원하여 자금을 마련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신조어는 무엇일까요? 영끌. 돼지고기에 녹말 반죽을 입혀 튀겨낸 뒤 새콤달콤한 소스를 부어 먹는 대표적인 중국 요리입니다. 소스를 부어 먹는 부먹과 찍어 먹는 찍먹 논쟁으로도 유명한 이 음식은 무엇일까요? 탕수육. 반도체 산업에서 직접 반도체를 설계하지 않고 다른 회사의 설계도를 받아 위탁 생산만 전문으로 하는 기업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파운드리. 서울 반포대교 남단에 위치한 한강 위에 떠있는 인공섬입니다. 세 개의 섬이 다리로 연결되어 있으며 화려한 엘이디 조명으로 밤이면 아름다운 야경을 연출하는 복합문화공간인 이곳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세빛섬. 초등학교 및 유치원 정문에서부터 삼백 미터 이내의 주 통학로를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자동차의 통행속도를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제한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스쿨존. 주방장에게 맡긴다는 뜻의 일본어로 정해진 메뉴 없이 그날의 가장 신선한 식재료를 이용하여 주방장이 알아서 음식을 차려내주는 고급 스시 코스 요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오마카세. 매년 여름 국내 유명 케이팝 가수 및 디제이들이 대거 참여하는 대규모 음악 축제입니다. 관객들이 팀을 나누어 서로 물총 싸움을 하며 공연을 즐기는 독특한 콘셉트로 유명한 이 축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워터밤. 중앙은행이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기준금리를 더 이상 내리기 어려운 제로금리 상태에서 국채나 다른 자산을 대규모로 매입하여 시중에 직접 돈을 푸는 비전통적인 통화정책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양적완화. 법조인을 양성하기 위해 도입된 삼 년 과정의 법학전문대학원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로스쿨. 옆구리를 슬쩍 찌른다는 뜻처럼 직접적인 강요나 명령 대신 부드러운 개입을 통해 사람들이 더 좋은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는 행동경제학 이론은 무엇일까요? 넛지 효과. 스포츠 경기에서 실력이 더 뛰어난 선수나 팀에게 불리한 조건을 주어 양측의 실력 차이를 줄이고 경기를 더 흥미진진하게 만드는 규칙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핸디캡. 천구백팔십에서 구십 년대 해태 타이거즈의 에이스 투수로 활약하며 국보급 투수, 무등산 폭격기라 불렸던 대한민국 프로야구의 전설입니다. 통산 평균 자책점 일 점 이영이라는 불멸의 기록을 남긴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선동열. 혈액 속의 지방 성분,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정상보다 많은 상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고지혈증. 정부나 기업 등이 언론사에 보도자료를 배포하면서 특정 시점까지 기사를 내보내지 말아달라고 요청하는 보도 시점 유예 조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엠바고. 형사재판에서 검사가 법원에 공소를 제기할 때 판사가 피고인에 대해 유죄라는 선입견을 갖지 않도록 공소장에는 기본적인 범죄 사실만 적고 증거 서류나 유죄를 암시하는 내용을 첨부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공소장 일본주의. 결혼을 앞둔 예비 신랑, 신부가 겪는 심리적인 불안감과 우울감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Marriage 블루. 우주를 이루는 가장 근본적인 최소 단위를 점이 아닌 진동하는 아주 작은 끈으로 보고 이 끈의 진동 방식에 따라 다양한 입자와 힘이 나타난다고 설명하는 물리학의 최첨단 이론은 무엇일까요? 초끈 이론. 아파트나 토지 등 부동산을 팔 때 구매했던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팔아 얻은 차익에 대해 부과되는 세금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양도소득세. 나만 뒤처지거나 소외되는 것 같은 두려움을 느끼는 증상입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에서 다른 사람들의 화려한 일상을 보며 자신만 좋은 기회를 놓치고 있는 것 같은 불안감과 박탈감을 느끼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포모증후군. 국회에서 소수파 의원들이 다수파의 법안 통과를 저지하기 위해 의사진행을 합법적으로 방해하는 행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필리버스터. 한 국가가 특정 국가로부터 수입하는 상품에 대해 관세를 부과했을 때 상대 국가도 이에 대한 보복 조치로 그 나라에서 수입하는 상품에 대해 똑같이 관세를 부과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상호관세. 허벅지 뒤쪽 근육을 통칭하는 말로 갑자기 달리거나 방향을 바꿀 때 이 근육에 무리가 가면서 발생하는 통증이나 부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햄스트링. 마치 헬리콥터처럼 자녀의 주변을 항상 맴돌며 학업, 교육관계, 진로 등 모든 일에 사사건건 개입하고 과잉보호하는 엄마를 비판적으로 이르는 말은 무엇일까요? 헬리콥터맘. 다른 사람이 잃어버린 물건을 정당한 절차 없이 가져가 돌려주지 않을 때 성립하는 범죄는 무엇일까요? 점유이탈물횡령죄. 주식 투자에서 자신이 보유한 종목의 주가가 하락했을 때 추가로 더 매수하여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투자 기법을 속칭 무엇이라고 할까요?
물타기. 인터넷 스타라는 뜻의 중국어로 수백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리며 중국의 라이브 커머스 시장과 대중문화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플루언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왕홍. 야구 경기에서 선발 투수 한 명이 상대팀 교체 없이 구 이닝 전체를 무실점으로 막아내고 승리하는 대기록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완봉승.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될 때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남의 주식을 빌려서 먼저 판 뒤 나중에 실제로 주가가 떨어지면 싼 값에 다시 사서 갚아 차익을 얻는 투자 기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공매도. 주로 병원 내 간호사 사회에서 선배가 신입이나 후배를 괴롭히고 가혹하게 교육하는 악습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태움.